또 질문.
네, 한 문제만 하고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사람이 아기로 태어날 때 타의적으로 이름이 지어질 때 성명학적으로 잘 지어지는 것과 못 지어지는 것도 전생의 업과 관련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를 들면 저희 이름을 부모님이 작명소에 가서 짓지 않고 임의로 지어서 성명학적으로 좋지 않거나, 또는 부모님이 작명소에서 이름을 지었는데 성명학자가 실수를 해서 또는 실력이 부족한 성명학자에서 이름이 성명학적으로 좋지 않으면 제가 전생에 좋지 않은 업 때문에 그렇게 지어졌다고 봐야 합니까?
지금 이 사람 질문에 중대한 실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꼭 알아야 돼. 이 무슨 말이냐면은 실제는 그죠? 그러면 내가 전생을 알고 싶으면 금생에 뭘 받았는가를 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름도 받는 거죠. 이름도 받는 것 중에 하나잖아. 몸 받아. 맞죠? 영혼 받아. 이름 받아 안 받아? 이 세 가지가 받는, 받잖아. 받아 안 받아요? 그런데 여기서 뭘 받냐면 부모도 받아 안 받아? 부모 형제도 받아요. 재물 받죠? 이것이 말이야, 전생에서 정해진 것이 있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실수한 게 석가모니도 이런 말을 해. 몸과 영혼과 이름이나 부모 형제 재물이 전생에 정해져서 받았을 거 아니야. 석가모니가 부처님, 내가 지금 이런 팔자로 사는 거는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전생을 알고 싶으면 네가 지금 뭘 받았는가 보라. 허, 그걸 보니까 자기 현재 상황이 학교 못 갔어. 이름 거지 같아. 부모도 거지 같아. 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럼 그걸 보면 자기가 전생에 뭐 했는지 알 수 있잖아. 그죠? 근데 삼성의 이재용 씨는 전생에 태어나니까 재벌 아들이네. 그럼 노력 안 하고 재벌 아들이 됐잖아. 그렇죠? 그런데 그것도 딸들 있는 가운데 아들이야. 그것도 아들이 여러 명이면 전쟁을 할 텐데 자기 아버지 때는 형제가 많아가지고 싸움을 많이 했어. 삼형제가 있어가지고 삼성그룹을 두고 쟁탈전이 좀 있었지. 근데 이재용은 그럴 필요 있나?
여자 형제들이 있지만 뭐 큰 문제 없이 후계자가 됐어. 그 뭐요? 뭘 받았어? 받았죠? 여기서 여러분이 중요한 게 있어요. 석가모니가 한 말 중에 운명론자도 안 된다는 거야. 운명론자도 안 되고 숙명론자도 안 된다는 거야. 맞아, 맞아요. 전생 탓만 해도 안 된다는 거야. 운명대로만 다, 운명을 탓해도 안 된다는 거야. 석가모니가 이야기했죠? 그러면 모든 것은 예정이냐? 예정도 아니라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예정론도 틀려. 운명론도 틀려. 숙명론도 틀려. 그렇다고 모든 걸 창조한다. 창조론도 틀려. 이 창조론은 뭐라고 하냐면은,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일반용어로, 응? 뭐라고 그랬어요? 창조론을 다른 말로 바꾸면 뭐예요? 응? 창조론을 다른 말로 바꾸면 뭐가 나오겠냐고. 그 내가 여러분하고 강의하는데 뭐 조금 맞춰주는 사람이 있어야 재미가 있지. 창조론은 자유의지지. 자유의지. 자기 스스로 자유의지를 하는 거죠. 자유의지야. 그러면 창조론을 다른 말로 바꾸면 뭐라고 해야 돼? 자유의지를 다른 말로 바꾸면 일체 유심조라 말이야. 맞아, 맞아. 이게 자유의지라 말이야. 일체 모든 것은 내 마음먹기에 달렸다. 요것만이라고 하는 것도 틀리다는 거야, 석가모니는. 그러니까 내가 모든 걸 마음먹는 대로 만들 수 있나? 안 되는 거야. 아버지가 반대, 어머니가 반대, 마누라가 반대, <laughs> 아들이 반대. 그래 안 그래? 아, 나는 저 이쁜 여자하고 재혼을 하고 싶은데, 야, 너 엄마 죽고 나서 내 재혼 좀 하자. 아들들이 반대야. 맞아, 맞아. 아무리 좋은 여자가 있으면 그러면 아들, 자식 다 잃어버리겠어. 잘못하다. 여자 하나 택하다가 자식 농사 지란 거 몽땅 원수가 돼. 그럼 이거 자식을 택할 거냐? 다섯 놈의 형제를 버릴 거냐? 여자 하나 이쁘장한 여자한테 미치겠냐? 어느 걸 택할까? 힘들겠죠? 그래서 우리는 일체유심조 창조론도 아니라는 거야. 숙명론도 운명론도 예정론도 아니라는 거야. 이 예정론도 아니라는 거야. 예정론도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예정론, 운명론, 숙명론, 창조, 창조론이 뒤죽박죽 섞인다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래서 모든 것은 운명이야. 이거 틀린 사람이야. 모든 것은 숙명이야. 전생 때문이야. 틀린다는 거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들어서, 그것도 거짓말이야. 왜? 전생의 영향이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요것도 영향이 있고 요것도 영향이 있고 요것도 영향이 있고 요것도 영향이 있다 이 말이지. 이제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에서 내 이름도 이 영향, 내 이름을 만들어내는 데는 이 영향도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숙명도 그게 좀 끼어들었어. 그 아버지가 그런 무식하다 보니까 이름을 지가 지어버려. 또 어떤 아버지는 지가 그 똑똑해 해가지고 한글로만 짓는데 지어버렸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것도 영향이 있어, 없어? 그 아버지 안 만났으면 그런 이름이 아닐 거 아니야. 그 아버지의 영향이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 자유의지가 들어갔나? 자기 자유의지가 들어갔나? 전혀. 자기는 애기였으니까 이름 지을 수가 있어, 없어? 어, 자기는 자기도 모르게 이름이 지어져 버린 거야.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야. 자유의지가. 일체유심조도 아니란 말이야. 내 이름이 내 일체유심조에서 만들어졌나? 아니야. 맞아, 맞아. 아버지의 일체유심조에서 만들어졌어. 그럼 아버지는 또 그 일체유심조에서 만들어졌나? 아버지의 팔자에 따라서 달라진 거지. 아버지가 공부를 많이 했으면 한문으로 잘 했을 거고, 아버지가 못 배웠으면 이름이 괴상하게 됐을 거고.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창조론이나 숙명론이나 운명론이나 예정론, 이런 복잡 다양한 것들이 영향을 줘가지고 내 이름이 만들어진 거야. 이제 이해가죠? 에? 어느 것 하나가 내 이름이 만들어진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그 사람의 이름을 보면 그 사람의 모든 걸 볼 수가 있는 거야. 이해갑니까? 내가 이렇게 자상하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있나? 없죠? 이제 내가 못 사는 걸 팔자로만 돌리면 되나 안 되나? 숙명으로만 돌리면 안 돼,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그리고 또 무슨 뭐 내가 뭐 창조를 내가 뭐 일체 마음을 잘못 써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비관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이게 우주의 수레바퀴에 맞물려 돌아간단 말이야. 이 다섯 개의 수레바퀴에 맞물려 돌아가니까 예정론도 있고 팔자론도 들어있고 숙명론도 있고 창조론도 있단 말이야. 유식론도 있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어, 이 복합적으로 돼서 내 이름이 만들어진 거야. 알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기가 이름이 마음에 안 들면 나이 들어서 이름을 고치면 돼 또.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자기 마음도 또 들어가 안 들어가? 마지막에는. 그래 안 그래? 이거를 언제나 누구처럼 뭐 숙명론이다, 팔자론이다 이렇게 하면은 세상을 잘못 보는 거다. 그래서 야기 새끼나 그래 염성고하면 신행사돈이 사도 맞아? 맞아? 응? 이 중요한 문제예요. 다 설명해 줬지? 네. 응작 여시간하라. 그렇게 바라봐라. 만약에 색으로 사물을 보거나 소리로만 사물을 보거나 신행사도니 마지막에 뭘 된다고? 눈으로 보거나 약이 색견하거나 색으로 보거나, 그래 안 그래요? 소리로만 사물을 보거나, 그죠? 이러면 신행사도라고 그랬죠? 사도다 이 말이에요. 사도. 사도니 불능견, 뭘, 뭐라고? 불능견 여래라. 절대 부처를 볼 수가 없다. 여래라는 건 자기 자신을 전지전능을 볼 수 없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걸로 보면은 색깔로 보거나 형체로 보거나 소리로 사물을 보면은 절대 진리를 볼 수 있나 없나? 섭리를 볼 수 없다. 섭리를 볼 수 없다 이 말이야. 에? 즉 말하면 영어로 하면 이데아를 볼 수 있나 없나? 진정한 진실을 볼 수가 없단 말이야. 그 진실을 보려면 이, 이런 색깔이나 소리로 봐서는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이런 복합적인 걸로 봐야 되는 거지. 사물을. 에? 음, 복합적으로. 그래서 약이 새겨나거나 염성고하면 신행사도니 그런 그따위로 보면은 불능견 여래라. 미래, 여래, 미래를 볼 수가 없다. 여래라는 것은 여러분은 이걸 부처라고 이야기하지만 미래가 밝은 미래를 기약할 수가 없어요. 알겠죠? 음.